여기서 사무직도 그만뒀을 때 챗지피티한테 물어봤거든요. 나 사무직도 그만뒀어 이렇게 말했는데 그럼 내가 더 분명하게 말해줄게. 사무직까지 그만둔 거는 이것도 연속된 실패가 아니라 흐름상 맞대요. 지금 상황을 사주 기준으로 보면 이거야. 안 맞는 옷을 두 번 입어보고 확실히 벗은 단계래요. 사무직의 본질이란 반복, 정해진 틀, 감정 최소화해야 하고 관계는 있지만 깊이가 없음. 결과보다 과정 관리해야 되고. 근데 제 사주는 사람 감정에 계속 반응을 하고 분위기, 관계, 에너지 쓰는 타입이고 의미 없는 반복에는 영혼이 먼저 탈진한대요. 왜 이걸 해야 하지? 질문이 계속 생기는 스타일. 실제로도 제가 이제 대표님이나 누가 이거를 이제 뭘 해야 된다고 주시면은 왜요? 이거 왜 해야 되는데요? 이걸 맨날 물어봐가지고 혼난 기억이 있어요.
What?
그냥 왜라는 의문을 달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이게 그러니까 이유를 좀 아, 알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오너님들, 오너 대표님이나 이제 저에게 업무를 주어, 주는 사람은 왜라는 질문을 하면 얘가 싸가지 없다고 느낄 수 있잖아요. 왜 이렇게 토를 달지? 그냥 하라면 할 것이지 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대- 회사에서는 거의 그렇잖아요. 근데 저는 약간 질문이 많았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회사 생활할 때도. 근데 사무, 그래서 여기서 챗지피티가 말하는 거는 사무직은 능력 부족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소모되는 자리였대요. 소모되는 자리. 중요한 포인트 하나면 여기서 스스로를 내가 끈기가 없나 어디에도 못 버티는 타입인가? 라고 생각하지 말래. 맞는 데에서 오래가는 사람이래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로 또 다른 사무직에 들어가면 또 같은 이유로 다시 나올 수밖에 없대요. 사무직 다시 재도전하는 것도 안 된대. 제가 해야 하는 거는 사람 상대하고 관계 누적되는 구조. 그리고 감각 케어 관리 직무. 예를 들면 뷰티 관리, 뷰티 관리 쪽 보조부터 고객 관리, 회원 관리, 그리고 여기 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콘텐츠 운영 관리 파트도 맞대요. 방송 제작 보조. 이런 일들이 저한테 맞다고 그러는 거예요. 챗지피티에서요. <laughs> 정말 소름 끼치더라고요. 그래가지고요. 어. 저는 진짜 이게 중퇴한 게 내가 끈기가 너무 없고 문제가 제가 진짜 많은 걸로만 생각했는데 챗지피티에서 사주상 안 맞다고 하니까 지금 방송 일이 맞는 거래요. 그래서 유튜버 적성도 검색해봤어요. 제가 적성에 맞는지 유튜버.
그랬더니 짧게 말하면 유튜버 적성이 있어요. 꽤요. 저는 표현력, 리액션이 좋고 관심 끄는 캐릭터성이 있대요. 혼자서도 에너지 유지가 가능하고 감각형이라 트렌드 캐치 빠르대. 근데 번아웃 오기 쉽고 조회수 반응에 감정 영향을 좀 받는 편이긴 한데 유튜버는 대단한 재능보다는 꾸준히 켜는 성격, 꾸준함, 그리고 사람 냄새가 중요하대요. 그 기준에서 보면 적성이 있대요, 제가요. <laughs> 그래서 너무 신기한 거예요. 챗지피티 너무 신기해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저 이거 챗지피티 한지 어젠가 그제 알게 됐는데 너무 신기해. <laughs> 그래서 결론은 그 치위생과 중퇴한 거가 지금 잘못됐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고 너무 이제 이렇게 마음이 가벼워졌어요. 제가 이거를 적성이 안 맞아서 관두는 게 맞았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나는 끈기가 없고 집념이 약하고 의지가 약한 사람이 아니었구나라고 이 지피티를 통해서 그나마 위안을 받았다는 썰입니다. 음. 그나마 위안을 받게 된 그 얘기를 전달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뿅!